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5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신약 성경 95면 누가복음 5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번갈아 교독하고 마지막 11절은 함께 읽습니다. 제가 먼저 5장 1절을 읽습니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배 두 척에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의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음이라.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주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신 이야기 중에서도 특별히 어부 출신의 제자들을 부르신 이야기는 모든 복음서가 각각의 개성이 조금씩 있지만 인상적으로 주의 깊게 다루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그 가운데 그들이 생업의 현장에서 고기를 잡고 있는 그 현장에서 부름받게 되었다는 것은 이제 공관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가 공통적으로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그 장면을 가장 자세하게 상세하게 묘사하면서 인상 깊게 그 속에서 벌어지는 사람의 어떤 감정, 마음에 오고 가는 교류, 그리고 그 속에서 반응하고 격동치는 여러 가지 반응들에 대해서, 응답들에 대해서 누가복음이 아주 상세히 특별히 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 고기 잡는 기적, 이 배경 설명은 이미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래서 간단히 한 말로 요약하면 사람의 상식으로, 특히 어릴 적부터 오직 이 한 가지 생업으로 고기 잡는 일로, 그것도 바로 이 호숫가, 게네사렛 호숫가, 바로 갈릴리 호수, 우리가 흔히 갈릴리 바다라고도 표현하지만 잘 아시듯이 실제 바다가 아니라 호수인데 엄청나게 넓기 때문에 맞은편 땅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그야말로 바다 같은 느낌으로, 심지어는 어떤 특정한 시간에는 바람 때문에 광풍으로 파도가 꼭 치는 듯한 그러한 현상도 일어나기 때문에 갈릴리 바다라고 부르지만 엄밀히 말하면 호수인 것을 잘 아십니다. 바로 그 호숫가의 모든 특징도 알고 있고 언제 어느 시간에 또 어떤 자리에서 해야 고기를 잘 잡는지 이런 모든 것들을 전문적으로 잘 알고 있는 잔뼈가 굵은 어부들이 볼 때에 예수님의 요청은 터무니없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고기는 밤에 잡아야지 이미 날 밝은 후에는 잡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지난 밤에 완전히 허탕을 쳤는데 그러고 나서 그 바로 날 밝은 시점에 고기를 잡으러 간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일이었고, 더군다나 그들이 지금 부름받은 시점은 그물을 씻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러니까 허탕 쳤구나 하고 그래도 내일을 또 기약하자 하고서 이제 모든 세팅을 다 끝낸 상태입니다. 이제 다 그물을 씻었고 이제 다 치우고 들어가면 되는데 다 씻은 그물을 다시 물에 담그기 위해서 다시 배를 타고 나간다는 것 자체가 상식적으로 그 어부의 전문가적인 식견으로 말도 안 되는 요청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그것을 시몬이 표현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사실 이 말 속에 생략된 괄호로 볼 때는, 저의 이때까지의 경험으로 볼 때는 지금 나가는 것은 쓸데없는 일입니다. 이런 말을 하고 싶었던 것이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런 것을 다 생각하면서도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여기서 말씀에 의지하여가 굉장히 경건한 표현처럼 들리지만은 꼭 그 정도의 의미가 아니라 어쨌든 선생님이 그렇게까지 말씀하시니까 제 생각은 전혀, 저는 결론이 빤히 보이지만은 어쨌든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제가 그대로 하기는 하겠습니다. 이런 느낌의 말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심드렁하게 나갔다가 그물의 고기가 찢어질 정도로 엄청나게 잡혀서 동료의 배까지 불러서 두 배에 가득 채우는데 잠기게 될 정도로 잡혔다는 것은 그냥 생각보다 잡혔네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인생에 있어서 너무나 상상할 수 없는 비상식적인 사건이 충격적으로 일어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반응이 야, 놀랍네, 아니면 야, 오늘 정말 복 터졌네, 뭐 이런 반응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충격을 받았다고 생생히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충격은 어디까지 이어지느냐 하면 지금 나아가서 고기를 잡자고 명령하신 이분, 그리고 그 말씀대로 그냥 했는데 사실 아무 일도 안 일어날 것이라 생각했는데 그래도 이렇게까지 말씀하시는데 내가 그냥 그분을 존중하는 의미에서 마지못해 들어드리기는 했는데 그 말씀대로 이렇게 놀라운 사건이, 말도 안 되는 우리 일생이 경험할 수 없는 그러한 일이 일어나게 만드신 이 분이 누구신가, 예수님이 누구신가라는 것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시몬 베드로가 반응한 것이 그래서 오늘 이야기 흐름에서 굉장히 생뚱맞게 보일 수 있지만 사실은 일반적인 유대인들로서 바로 여호와 하나님을 내가 믿는다 고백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자연스럽게 나온 반응이었습니다. 자연스럽다는 것은 당시의 모든 사람이 예수님과의 관계 속에서 흔히 당연히 일어나는 반응이었다는 뜻이 물론 아닙니다. 이것은 너무나 흔치 않은 귀한 반응이었습니다. 그러나 구약부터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만나시고 부르시는 그 맥락에서 보자면은 사실은 바로 이렇게 반응하도록, 예수님을 만난 이가 이렇게 응답하도록 하나님께서는 사실은 당연히 기대하고 계셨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맥락에서 당연한 반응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구약에서 우리가 대표적으로 떠올리게 되는 장면은 이사야 6장입니다. 선지자 이사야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그 소명의 장면에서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이렇게 천군 천사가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는 그러한 환상을, 성전에 가득한 하나님의 영광의 환상을 그가 보았을 때 이사야가 어떻게 반응합니까? 그때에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하였더라. 이렇게 고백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하나님 앞에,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마주 서게 되었을 때, 아, 내가 지금 하나님을 만났구나, 내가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 있구나, 하나님께서 지금 내 앞에 서 계시는구나, 이것을 발견하게 되는 순간 인간은 이렇게 두렵고 떨림으로 반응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바로 지금 시몬 베드로가 경험한 것이 이것이었습니다. 그저 신기한 기적을 행하시는 이상한 분, 이러한 정도가 아니라 지금 말씀 한마디로 이렇게 사람이 상식으로도 생각할 수 없는 엄청난 사건이 일어나게 하신 그 분을 진지하게 마주하면서 지금 그는 그분 앞에 바로 내가 지금까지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한 그 창조주가 서 계신 것을 경험하였던 것입니다. 그 의미를 말로 설명하라고 해도 당시 시점에서 시몬은 설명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분명히 살아있는 나와 동일한 인간이 서 있는데 그 앞에서 어떻게 이렇게 반응했느냐, 도대체 설명해 보라고 하면은 나중에 말로는 설명할 수 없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예수님을 맞닥뜨린 순간 자연스럽게 터져나오는 시몬의, 베드로의 반응은 이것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나는 죄인이라는 고백이 무엇입니까? 비단 오늘 앞선 행동을 특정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꼭 아닐 것입니다. 제가 속으로는 고기 한 마리 안 잡힐 텐데 이렇게 생각을 삐뚤어지게 생각을 했다 이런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자신의 존재 자체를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발견한 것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설 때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죄인입니다. 제가 하나님 영광 앞에 감히 하나님을 감당할 수 없으니 주여 저를 떠나소서. 저는 주님 앞에 이렇게 함께 있을 수가 없는 자입니다. 이렇게 터져나오는 인간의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의 반응을 너무나도 신비롭게 시몬은 지금 나와 똑같은 인간이, 사람이 내 앞에 서 계시는데 그 앞에서 그러한 고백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고기가 많이 잡힌 사건이 그냥 고기가 많이 잡힌 사건이 아니라 바로 창조주께서 지금 말씀 한마디로 이 세상 천지 만물을 주관하신다는 그 창조주 하나님의 영광을 그날 시몬은 자신의 생업의 현장에서 발견했던 것입니다. 그러한 그를 향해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구약에서부터 이 무서워하지 말라는 말씀은 참 많이 등장합니다. 늘 어떤 맥락에서 등장합니까? 하나님께서 다양한 형태로, 때로는 하나님의 대리인으로서 천사, 사자를 보내셨을 때도 있고, 어떤 형태로든 사람이 그러한 하나님의 영광을 접했을 때 늘 나오는 반응이 두려워하고 엎드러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늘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무서워하지 말아라. 무슨 말씀입니까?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죄인은 감히 살아남을 수 없는 존재이지만 지금 하나님께서 멸망시키려고 오신 것이 아니고 심판하시려고 오신 것이 아니고 구원하시기 위해 그를 살리시고 그의 삶을 하나님의 생명으로 새롭게 이끄시기 위해서 사랑의 뜻으로 긍휼의 뜻으로 그에게 찾아왔으니 이제 너에게 구원이 임하였다. 늘 그러한 말씀을 하시는 맥락으로 구약 성경에서부터 하나님께서는 그 찾아오신 백성에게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그 동일한 말씀을 우리 창조주이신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님께서도 오늘 시몬에게 말씀하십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그리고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이제 후로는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여기서 이제 후로는 이제부터는 이라는 뜻입니다. 왜 이제부터니라고 했느냐 하면은 지금 그들이 어부 생업을 하고 있었다는 점을 활용한 그러한 하나의 어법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표현인 것입니다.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거기 1번 붙어서 관주 보시면은 이 원래 원어를 직역하면 사로잡으리라 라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고기를 사로잡는 일을 했지만 이제는 사람을 사로잡는 일을 할 것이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고기를 사로잡는 것은 고기의 입장에서 보면 고기의 죽음으로 연결되는 일이었습니다. 물론 그것을 통해 사람은 사는 일이었지만 그 고기의 입장에서는 고기가 죽음으로 가는 그러한 사로잡는 일이었는데 이제 그들이 하게 될 새로운 일은 사람을 사로잡아 그 사로잡힌 사람, 하나님께 붙들린 사람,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그 한 사람이 이제는 생명으로 나아오게 되는 그 생명의 역사의 일꾼으로 쓰임받게 될 것이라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내가 만들겠다는 말씀입니다. 이제 후로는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이제 사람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나아오는 그 놀라운 일을 하게 될 터인데 내가 너를 그렇게 만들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오늘 바로 생업의 현장에서 잔뼈가 굵은 이 베드로를 비롯한 어부들이 경험한 그것이 바로 앞으로의 경험으로도 동일하게 이어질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내가 다 알고 내가 모든 것을 통제하고 있고 내가 아니라고 생각하면 아닌 것이고 내가 옳다고 생각하면 옳다고 생각하는, 적어도 이 고기를 잡는 현장에 대해서만큼은 그렇게 자부하는 베드로였지만 자신의 모든 생각과 상식을 뛰어넘어서 또 자신은 이미 오늘은 틀렸다, 내 능력 밖이라고 생각하는 그 자리에서 말씀 한마디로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예수님의 말씀 안에서, 예수님의 권능 안에서, 예수님의 권위 안에서 생각할 수도 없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바로 지금 이 문자적으로 그대로 고기를 사로잡는 일에서도 창조주 하나님의 그 역사를 경험했듯이 이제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아 앞으로 사람을 사로잡는, 사람을 낚는 어부의 일을, 영적 생명의 어부를 하는 이 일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내 상식으로, 내 지식으로, 내 경륜으로, 내 경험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내 능력으로, 내 권능으로 하는 것이 아님을 이제 그들은 계속 배워가게 될 것이었습니다. 오직 이 때에도 그러하였듯이 앞으로도 권능의 예수님, 모든 창조주의 권세를 가지고 계시는 그 주 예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그분의 인도하심 속에서 그분의 뜻을 따라 사람을 취하는 일을 그들은 감당하게 될 것입니다.
저희가 어제 우리가 재직 헌신 예배로 함께 주님 앞에 다시금 헌신을 고백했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그러한 고백으로 우리는 주님 앞에 엎드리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의 맥락에서 우리는 그 주님의 음성을 가슴 깊이 새기게 됩니다. 주님, 제가 하는 것이 아님을 고백합니다. 베드로가 거룩하신 하나님 임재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엎드렸을 때 내가 너를 구원하러 왔다. 내가 너를 살리러 왔다. 이제 내가 너를 통하여 일할 것이다. 너에게는 아무 능력이 없을지라도 내가 창조주의 권세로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두려워 말아라. 하나님 앞에 서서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 너를 내가 은혜로, 결국은 어떤 미래로 연결하여 염두에 두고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내가 너를 위해 피 흘려 너에게 나의 생명을 주어 너를 살릴 것이기에 오늘 나를 맞닥뜨린 너는 이 시간이 죽음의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을 얻는 하나님의 구원의 품으로 나오는 놀라운 구원의 시간, 은혜의 시간이 된 것이다. 마찬가지로 이제 내가 너를 통해 또 다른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할 것이다. 이제 너는 사람을 사로잡는 일을 하게 될 것이다. 내가 하는 그 모든 것 너의 능력이 아니라 오늘 그러했듯이 나의 능력으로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질 것이고, 그리하여 한 사람 한 사람 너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나오게 될 것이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그분을 경외하며 엎드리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분 앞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이미 죽음 가운데 있었던 나이지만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주 예수님 나를 위해 피 흘리신 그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품에 생명의 품에 안기는 역사가 이루어질 것이다. 너는 능력이 없지만 내가 너를 통해 내가 그 일을 이룰 것이다. 바로 이것을 주님께서 오늘 베드로에게 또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난주에 나누었듯이 누가복음의 재배치한 맥락에서는 오늘 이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나사렛 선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 이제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이 임하였다는 것, 백성들을 그 언약 가운데 다시 회복하시고 짓눌리고 고통 가운데 있는 이들을 하나님의 자유로 주님의 은혜로 희년을 선포하시는 것이죠. 이제 영적인 그 희년의 모든 성취로서의 예수님이 오셔서 진정한 희년이 오게 되었음을 예수님께서 선언하시고, 그러나 정작 고향 사람들은 받아들이지 않을 때에 엘리야 때에 엘리사 때에 이방인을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사건을 예수님께서 언급하시는 것을 나사렛 사람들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분노하여 예수님을 죽이려 하나 그것은 실패로 돌아갑니다. 이것이 이제 앞으로 벌어질 모든 일들을 미리 바라다보는 장면인 것입니다. 물론 유대인 가운데에서도 이제 베드로를 비롯한 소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르겠지만 궁극적으로 전체적으로 대다수의 유대인들은 언약의 백성으로 먼저 부름받은 이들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도리어 예수님을 죽음으로 몰고 갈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예수님을 거부하는 그러한 흐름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방인까지 은혜로 부르시는 하나님의 경륜이 이루어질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는 한 사람이라도 더 하나님의 생명의 품으로 부르시고자 두루 두루 온 땅에 다니시는데, 그것은 이제 예수님께서 홀로 하시는 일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동역자들을 부르시고 그분의 뒤를 따르는 제자들을, 후계자들을 세우심으로써 예수님께서 십자가와 부활로 완성하신 그분의 완성의 결실이 온 세상에 두루 퍼지도록 하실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맥락에서 이제 오늘 이야기가 나오는 것입니다. 내가 나의 일꾼을 세우겠다. 내가 시작한 이 일, 그리하여 내가 완성한 이 일이, 주님께서는 이미 완성하셨지만 내가 완성한 이 일이 각 사람 각 사람 구체적인 한 사람 한 사람 인생 가운데 구체적인 열매로 나타나도록 배달하는 일, 전하는 일, 통로가 되는 일을 맡을 일꾼들을 내가 필요로 한다. 그래서 내가 그 일꾼들을 부를 것이다. 내가 그 일꾼을 친히 세울 것이다. 그리고 내가 그 일꾼을, 내가 부른 그 일꾼을 통해 내가 역사하여 그 일꾼을 통해 내가 한 사람 한 사람을 생명의 역사로 세울 것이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음성을 오늘 우리는 이 본문 속에서 듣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음성이 바로 다름 아닌 나를 향한, 바로 여러분을 향한 주님의 음성이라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놀라운 주님의 부르심을 받으신 여러분, 오늘 시몬 베드로가 주님을 만난 장면이 바로 내가 예수님을 만난 장면임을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문자적으로 구체적으로는 호숫가도 아니고 고기 잡는 현장도 아니고 좀 다른 현장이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결국은 동일한 본질적인 그러한 경험을 우리가 다 하신 줄로 믿습니다. 바로 그 자리에서 주님, 제가 하는 줄 알았는데 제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주님, 제 힘으로 살아가는 인생인 줄 알았는데 저의 힘으로는 제가 당연히 나의 경륜과 나의 지혜와 나의 능력으로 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것도 그게 내가 하는 것이 아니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저의 착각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익숙한 자리라고 잘 해왔던 것도 사실은 나를 은혜로 감싸 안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것을 할 수 있었던 것임을 저는 고백합니다. 우리는 시몬 베드로와 동일한 경험 속에서 주님 앞에 그렇게 엎드려 고백하게 됩니다. 그리고 감히 주님 앞에 설 수 없는 이 죄인 괴수이지만 이러한 저를 은혜로, 그 피 흘리시는 은혜로 구원하여 주셨기에 이제 주님께서 부르시는 은혜 가운데 주님의 그 생명의 역사의 일꾼으로 저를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이 고백으로 주님을 따르게 됩니다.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바로 이 어부 고기 잡는 현장에서 예수님을 따르게 된 제자들에 대해서, 물론 세리 마태라든지 다른 장면에서도 그러하듯이 특별히 제자들이 부름받는 장면에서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모든 것을 버려두고. 무슨 이야기입니까? 우리가 오늘날 삶을 살아갈 때에 내가 어떤 특정 직업을 가지고 있었는데 예수님을 믿는 순간 그 직업을 다 팽개치고 갑자기 다 선교사로 나가야 된다든지, 당연히 물론 문자적인 그러한 의미는 아닙니다. 물론 그러한 문자적으로 부르심을 받는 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에게 공통으로 경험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여전히 동일한 가정과 동일한 일터, 동일한 자리에 여전히 머물러 있지만 이제는 그 자리가 완전히 다른 의미로 180도 뒤집혀 버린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내가 주인 되어 내가 통제하고 내 뜻대로 주관하고 그래서 내 손에 움켜쥐고 내가 무언가 탑을 쌓아서 이루려 하였던 모든 것들이 이제는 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님을 고백하고 이제는 내 뜻대로 하는 것도 아니고 이제는 일터와 가정과 내 모든 삶의 현장도 내가 지금까지 생각했던 내 인생 목표를 위한 자리가 아니라 나를 부르시는 그 주님의 목표를 위한 자리, 나를 부르시는 그 십자가 보혈 은혜로 나를 일꾼으로 부르신 주님께서 나를 통해 일하시는 자리라는 의미로 완전히 뒤바뀌게 된다는 것을 바로 이 본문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오늘 우리는 다시금 이 고백으로 십자가 앞에 엎드리기 원합니다. 우리가 이 고백으로 이미 예수님을 믿고 따르기 시작했지만 이것은 또한 날마다 날마다 새 하루를 맞이할 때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새롭게 고백하게 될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주님, 오늘 제가 눈을 뜨고 또 오늘도 제가 이 하루를 살아갑니다. 어제와 동일한 현장에 나아가서 동일한 일정으로 살아가는 것 같지만 저는 또 고백합니다. 이제 제가 예수님을 알기 전의 삶과는 완전히 다른 삶으로 제가 부름받았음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저의 생업의 현장에서 저의 삶의 모든 자리에서 이제는 주님께서 나를 붙드시고 주님께서 나를 통해 주님의 생명의 역사를 이루시는 그 하루를 나에게 맡기셨음을 고백합니다. 바로 청지기의 고백으로 주님 부르심 받은 일꾼으로 오늘도 우리는 엎드립니다. 그 주님의 부르심 앞에 주님께서 나를 통해 일하십니다 고백하며 주님의 부르시는 그 부르심의 음성에 응답하여 주님의 기쁨에 동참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제 말씀드린 대로 주님께서 간절히 기도하신 기도 응답의 결실이 바로 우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우리의 발걸음이 주님께 큰 기쁨이 되십니다. 그 감사의 고백으로 주님, 저를 주님의 기쁨으로 불러주셨사오니 오늘 하루 저의 모든 고백과 저의 모든 예수님 따르는 발걸음이 또한 예수님의 기쁨의 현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며 오늘도 주님을 함께 따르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죄로 인해, 저희 자신의 죄악으로 인해 영원한 멸망에 떨어져 있던 저희들, 주 예수님 십자가 보혈 은혜로 깨끗게 하시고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하나님의 일꾼 삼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주님의 일꾼으로 부름받아 섬기는 저희들, 때때로 저희 힘으로 저희가 계획을 세우고 저희의 의욕으로 하는 것으로 종종 착각할 때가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오직 죄로 인해 죽어 있었던 저희들 살아나게 된 것도 주님의 십자가 보혈 은혜로 인한 것이요, 주님의 일꾼으로 부름받아 주님의 일꾼으로 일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도 오직 저희를 붙들어 주시고 저희 안에서 역사하여 주시는 주님의 은혜로 인한 것임을 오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주님, 저희를 불러주신 주님께서 또한 부르신 주님께서 저희의 삶을 통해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경외함으로 겸손히 엎드리며 오직 주님께서 일하시는 그 뜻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저희의 온 생명과 마음을 드려 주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림으로 아버지, 저희를 사로잡아 주시고 저희를 붙들어 주시고 저희를 통하여 주님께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함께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에 응답하며 바로 베드로가 경험했던 그 자리, 우리가 동일하게 경험했던 그 자리 앞에 오늘 다시금 엎드리기 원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놓치게 될 때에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특별히 신앙 공동체에서 삐그덕대고 부딪히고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나는구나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다시 한번 나의 주님, 거룩하신 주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는 바로 이 자리를 오늘 다시 주님 앞에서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고백하며 말씀에 응답하는 기도로 나아갑니다. 또한 예수님의 중보기도에 동참하며 이웃을 위한, 성도를 위한, 이 나라와 세상을 위한 도고의 기도로 나아갑니다. 특별히 이제 우리가 재직 헌신의 고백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새해 주님을 알고 주님을 알게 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기도하시며 자유롭게 삶의 현장으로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